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같이 읽습니다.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멘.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옳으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식사를 하고 오셔서 막 핏기가 돕니다. 그리고 또 오늘 국이 맛있었다고 다들 한결같이 말씀을 하세요. 그렇죠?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한다라는 것, 예, 지방방송 이제 꺼주시고요. 인사 이제 그만하시고, 예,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어, 아까 좀 전에 있었던 얘기예요. 어떤 분이 어, 이제 사무실을 찾아오셨어요. 사무실을 찾아오시고 난 다음에 아, 다음 주부터 좀 이렇게 어디를 좀 확인하셔야 된대요. 무슨 일을 하셔야 되는데 아, 사 층, 사 층으로 이제 가면 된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어, 사 층에 엘리베이터가 서나요? 아, 그러시더라고요. 아, 이 교회를 적게 다니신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사 층에 올라가 보실 일이 없었대요. 근데 혹시 여기도 사 층에 혹시 안 가보신 분 손 들라 그러면 못 들겠죠? 예, 안 가보실 수가 있겠더라고요. 왜? 새가족실이 있고 재정부실이 있으니까 남전도에 속하지도 않았고 내가 새가족으로 등록한 일도 없고 그러면 사 층에 솔직히 가볼 일이 없겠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생각하는 게, 아, 이 신앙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신앙이라는 게 여러분 무엇입니까? 내가 오래 교회를 나와서 이 교회 생활하는 것을 내가 잘 아는 것이 신앙생활입니까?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생각해보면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이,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내가 연한을 더해가면 더해갈수록, 우리가 세상 속에서는 내가 어떤 일을 오래 하면 할수록 어떤 이 전문적인 기술력이 더 좋아지는 것을 말하겠지만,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더 잘 아는 것, 많이 알아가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내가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그 예수님을 다 안 것인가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제가 제 아내를 어 이제 뭐 저번에 결혼기념일 십 년 차 됐는데 도저히 아직도 못 알아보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십 년 차, 삼십 년 차 더 되신 분들 아내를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아예 모르시죠. 남편을 아시겠어요? 아, 도저히 모르겠죠. 절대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런 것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내가 이 신앙생활을 함으로 연한이 더해가면 더해갈수록 내가 말씀을 더 깊이 있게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내가 조금 더 알기 위해 애쓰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아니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의 핵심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를 아는 지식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난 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구주를 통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다, 곧 속량해 주셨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들었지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위기에 우리의 죄를 그렇게 용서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까? 우리를 그렇게 속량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까? 어떻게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과거의 죄와 미, 현재의 죄와 미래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속죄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어 주실 수 있냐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라는 거죠. 오늘 본문 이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그리스도 찬미라는 제목이 붙을 정도로 유명한 구절입니다. 찬미하니까 뭐가 생각나요? 우리 오늘 찬양 열심히 하시는 우리 홍찬미 전도사님이 생각나죠. <laughs> 찬미, 이 그리스도 찬미라는 이 제목을 가진 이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이 말씀이요, 여러분 왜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찬양을 하는 것일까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어떻게 보면 너무 시적으로 잘 표현했다라는 거예요. 함축적으로 이 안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가 다 담겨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그 당시에 이 골로새 교회에서 성도들이 정말로 예수님을 찬양하던 그러한 찬양이었느냐, 아니면 이것이 그들의 신앙 고백으로 매번 사람들에게 입술을 통해 고백되어졌던 이야기들이냐, 아니면 바울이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쓴 것이냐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든 간에 생각해보면 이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라는 거예요. 어떤 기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던 그 시기부터 이 시기까지는 삼십 년 정도밖에 시간이 흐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수많은 성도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깨달아가고 알아가면서 그 지식이 더해가고 있다라는 사실인 것이지요. 그리고 또 그 예수님을 향하여 자신들의 전심을 다하여 이렇게 찬미의 시를 읊을 정도로 그들의 신앙이 예수님을 향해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경은 그 예수님을 어떻게, 누구라고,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살펴보면요. 첫째로 성경은 어, 오늘 본문 십오 절 상반절 말씀이에요. 십오 절 상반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예수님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못 봐요? 예? 영이 죽어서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가 있기 때문에 죄된 존재들은 아무 흠이 없는 그 하나님을 우리의 눈으로 바라볼 수조차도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이, 아, 그러니까 이 예수님은 그러한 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 우리가 볼 수 없는 분이에요. 우리가 그분을 어떻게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표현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헬라어에 보면 에이콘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에이콘이 바로 형상을 나타내는 것이고, 다른 말로는 원형 나타냄, 이런 뜻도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원형 그대로 드러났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원형 그대로 드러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다라고 해도 무방하겠죠. 그렇게 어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유사한 인물이라는 것이 아니라 원형 자체가 하나님이셔서 그분은 그 하나님의 형상을 잘 드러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결국 뭐예요? 예수님께서는 막연한 신적 존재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원형, 곧 하나님 자신으로서 하나님을 온전하고 정확하게 나타내신 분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구별되는 건 무엇입니까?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은 분명히 다른 분이시죠. 그러나 그 모든 것들, 성부 하나님과 그 영광과 권능과 지위, 이 모든 것들은 동일한 분이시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 말씀 볼까요? 빌립이 예수님께 묻고 있는 장면이지요. 우리 팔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여러분, 이 신앙을 갖는 사람들 대부분이 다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내가 보고 믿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보면 믿겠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가 그래요. 봐야 믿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빌립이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 절 말씀, 우리 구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아멘. 예수님을 보는 것, 곧 아버지의 원형을 그대로 나타난 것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아버지를 본 것과 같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또 우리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찬란하게 드러내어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아버지의 본체가 바깥으로 이렇게 나타난 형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그분의 형상과 속성은 다 어때요? 이 아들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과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을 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뭐예요? 말씀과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성경은 예수님의 그 신성과 영광과 존귀와 권능에 있어서 하나님보다 조금 모자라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아버지와 아들이지만 동시에 한 분 하나님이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원형, 그 본체를 그대로 드러내 보이시는 분이 바로 아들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둘째로 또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십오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오 절 하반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아멘. 여러분, 피조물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 이 모든 피조물을 만드셨는데 그렇다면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보다 가장 먼저 만들어진 것입니까? 먼저 만들어졌기 때문에 가장 앞선 분이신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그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피조물이 생긴 순간보다 먼저 이 예수님이 존재하고 계셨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학적인 용어로는 뭐라고 하냐면 그분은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조된 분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나신 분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똑같은 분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먼저 존재하신 아들 하나님이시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세 번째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렇다면 어떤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습니까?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아멘. 먼저 계신 그분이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창세기에 보십시오. 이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빛이 생겨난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이 창세기의 말씀을 요한복음이나 이 골로새서의 말씀을 기록한 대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을 해본다면 어떤 말씀이 되냐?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실 때 아들 하나님을 통하여 창조하셨다. 이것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성경 말씀으로 풀어낼 수 있는 이야기일 거예요. 에베소서 일 장 말씀을 보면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동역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성부 하나님이 만세전부터 우리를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복주시기를 결심하셨어요.
그러면 그 아버지 하나님과 계획의 뜻을 누가 이것을 실행하게 되어지는 것입니까? 누가 실행에 옮기는 거예요? 바로 아들, 아들 하나님께서 속량, 곧 죄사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실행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실행한 아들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각자의 삶 속에 적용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재창조에 해당하는 여러분과 저의 이 구원의 사건에 대해서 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창조 사건도 보면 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등장해요. 하나님의 영이라고 하니 성령님이 등장해요. 그렇다면 여기에 성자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 거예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이를 실행하신 이가 바로 성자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그것을 잘 풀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과 우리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그분을 말씀으로 가리키면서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라고 요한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것을 신구약 성경을 종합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아버지 하나님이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기로 결심하셨고 아들 하나님이 그것을 실행하셨고 성령 하나님이 그 창조된 만물을 보존하시는 것입니다. 삼위 하나님은 재창조에 해당하는 우리의 그 구원의 문제에도 함께 하신 것처럼 이 창조의 모든 문제 속에서도 이 삼위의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받들어서 천지와 만물을 모든 주체가 아들 하나님 곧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지 만물을 만드신 분이 바로 어, 그 주체가 아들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지요. 이 모든 것들을 만드셨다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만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영적인 존재까지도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만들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영적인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육적인 것 또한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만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만 내가 믿고 의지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중요할 뿐더러 또 중요한 것은 내가 처해 있는 모든 삶의 현장, 우리의 가정과 내 직장과 학교, 이 모든 우리의 삶의 터전 안에서 나의 이 신앙의 모습들이 영적인 모습 가운데 또 우리 육적인 삶의 모습 속에서 나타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 삶에 나타나는 모습들을 보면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 이 우리 사회의 모습들을 여러분 보십시오. 생활이 많이 우리가 부여해 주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형편들이 참 많이 어, 좋아졌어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 아직도 그 삶 속에서 어떤 삶의 이유들을 찾지 못해 병들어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그것은 왜 그럴까요? 그 사람들의 삶의 균형이 맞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상에 그 마음을 더 많이 쏟아놓고 있기 때문에 어떤 영적인 빈곤함과 채워지지 않음에서 오는 그 허탈함, 그것이 그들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이 그들의 삶을 힘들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 삶도 마찬가지이겠지요. 내가 어떤 정말 내 삶 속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노라고 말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겠어요? 삶 속에서 그 예수님을 아는 고로 내 삶이 정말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으로, 예수님을 아는 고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으로, 그 복음이라는 것을 들음으로써 내가 복음을 살아내는 삶으로 그것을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합니까? 십육 절 하반절 말씀이에요. 십육 절 하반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만물의 창조 원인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지요. 모든 피조체의 목적이 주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삶의 목적이 되어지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존재 목적이 바로 그 예수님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직장 생활을 하는 것, 가정에서 내가 살아가는 것, 내가 누군가를 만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주를 위해서 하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마치 그냥 내가 어떤 삶 속에서 어, 조금 내 크리스찬으로서의 모습을 보임으로 인해서 그래, 크리스찬은 좀 뭔가 달라, 이런 소리를 듣기 위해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해 내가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말하고 내 삶 자체가 복음을 살아내는 삶을 살 때 주변 사람들이 뭐예요? 자연스럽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를 원해 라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하던 주를 위해. 왜 그렇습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내 삶의 목적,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이유, 이 천지 만물을 만드신 이유가 주를 위해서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항상 우리가 예수를 믿는 맛을 안다라는 건 뭐예요? 내가 주님을 위해 살아감으로 인해서 주님을 온전히 더 깊이 알게 될 때 그 맛을 우리가 온전히 알게 되는 거예요. 또 우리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멘. 여기서 함께 섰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만물이 유지될 수 있도록 붙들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연이라는 게 참 신비한 것 같죠. 여러분 보세요. 태양에 지구가 조금만 가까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생명체가 다 타 죽어요. 조금만 멀어지면요, 다 얼어 죽어요. 그런데 딱 맞는 거리에 이 지구가 태양을 벗어나지 않고 항상 있는 것, 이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만물을 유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결국은 내 삶이라는 것이 내 뜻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께서 우리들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이 삶이 유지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역사는 우리 사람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제가 왜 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어? 여러분들이 조금은 의아해할 정도로 더 강조하며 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사도 바울은 왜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된 존재라고 그렇게 입을 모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왜 그 골로새의 성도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높이며 찬미하며 그 시들을 이야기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세상이 그 예수님을 인정하면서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인정하고 무엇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까? 그 예수님의 태어나신 것, 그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 사신 것, 그것을 그들이 믿고 그 예수님이 정말 그 삶이 본받을 만한 삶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구원자로서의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셨을 때 동정녀에게 나타나는 것을 사람들이 믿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조차도 이야기하는 게 무엇이냐면, 그래도 착하게 살면 천국 가지 않겠어?
착하게 살면 천국 가나요? 아니, 부처를 믿어도 그렇게 저렇게 선하고 착한 사람인데 좋은 일을 많이 했는데 지옥 가겠어? 그러면 하나님이 너무하신 거 아니야? 이런 이야기들을 너무 쉽게 우리들이 우리 주변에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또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단의 종교들이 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들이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얘기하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이 아니어도 너희들이 이 신비한 체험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이 말씀 공부를 하고 나면 너의 생각이 달라질 거야. 너 예수님이 아니어도 너는 구원받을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일들이 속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골로새 교회의 거짓 선생들이 들어왔고 수많은 이단의 사상들이 들어왔고 유대인들조차도 예수님을 이야기하지 않으며 그들에게 금해야 할 것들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러한 이야기들을 통해 이들을 현혹했다라는 거예요. 그때에 우리가 명확하게 해야 될 게 무엇이냐는 거죠. 예수님에 대해 명확하게 내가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 예수님을 알면 내 믿음이, 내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나의 영원한 구원자는 누구세요? 아, 모르세요? 나의 구원자 누구세요? 예수님. 나를 위해 그 생명을 바쳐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만이 내 생명의 모든 것을 쥐고 있는 분이에요. 내가 그분을 믿기만 하면 나는 구원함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모든 삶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항상 나를 붙들고 계신 거예요. 이 교회의 머리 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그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내가 얼마만큼 알고 얼마만큼 믿느냐에 따라 내 삶이라는 것도 예수님 쪽으로 가까워지느냐 그렇지 않느냐, 나의 신앙의 깊이라는 것도 나의 신앙의 앎이라는 것도 정해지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내가 우리 교회가 예수님을 얼마나 믿고 의지하는가, 그 예수님을 어떤 존재로 여기냐에 따라서 교회가 하는 일, 교회의 목적, 교회의 존재 이유, 이것 자체가 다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바르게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님, 그 만물을 조화롭게 그 질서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예수님, 그 모든 것들을 완성하기까지 쉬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고 마음속에 내가 구주로 영접하시고 그분을 위해 내가 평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주의 성령이 우리들을 항상 도우시며 우리의 믿음의 길이 허물어지지 않고 주 앞에 온전히 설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복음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신앙의 자리에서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 예수님의 손에 오늘 저희를 맡깁니다. 저희를 복음으로 빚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신실한 복음의 일꾼이 되어서 모두가 주 앞에 영광스럽게 설 날을 기대하며 세워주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